드려요.
음...
좀 아껴 쓰시지 그랬어요.
영광을.
음...
어라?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해줘 보자.
제법인데요?
저도 몰라요.
이따위 실력으로?
구경 잘했다.
I am you.
제법인데요? 이따위 실력으로?
야, 사거리가
제법인데요? 이따위 실력.
사거리 이용해서 로자 땄다.
너무 힘 빼지는 말라고.
<laughs>
제법인데요? 오차가 있군요.
근데 세기는 겁나 센 것 같은데요?
이게요?
도착했어. 돈은 넉넉하게 준비했지?
응? 가자. 노엘.
바지라 트랜스폼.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앞으로 나오시지?
음.
아프잖아.
Love and peace.
재생하면 정말
그래도 루시아 좀 버티네.
겨우 이 정도야?
자,
부르셨나요, 주인님? 이거나
아프잖아. 살살하는 게 어때?
힘 좀 더 써볼.
야, 사거리 차이 때문에 리더전 개유리해.
시끄럽군요. 조용하게 만들어드리죠. 저 발버둥 쳐보세요.
역시 노엘.
아,
부디 이번 실수는 성공하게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드라이브 활성화!
해주세요. 모두에게
꽤 좋은 듯?
이따위 실력으로?
바지라 트랜스폼!
어디를 이따위 실력으로?
음.
어떻게 조율 개시.
미안해!
음.
타이밍은 맡길게요.
액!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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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힘 빼지는 말라고.
정확한 예측 샷! 타이밍은 맡길게요.
정상화.
시끄럽군요. 조용하게 만들어드리죠.
와, 짱 좋은데?
더 발버둥 쳐보세요.
어? 그치, 이게 공중캐지. 음.
미간
나 완전 똑똑해졌거든?
이거죠.
아이, 뭐야 이게.
너무 힘들지 말라고.
자,
음. 초연 냄새.
저 빔 발사!
솜털이 곤두서는군요.
협공? 한 명 죽지 않았나? 근데?
내 막대 과자를 부러뜨리다니.
고통이 무엇인지 가르쳐드릴까요?
벌써 항복할 생각이야?
드레카바크 출격할게요.
좀 아껴 쓰시지 그랬어요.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어차피 사라질 테니.
네가 죽어.
재미없어. 나 좀 화나는 것 같아.
더 발버둥
여기 모여 있어.
제법인
살살하는 게 어때?
야, 이볼본 짱 센데?
겨우 이 정도야.
넌 찍어.
죽어. 당신의
이볼본 왜 이렇게 쌤? 되게 신기하네.
숙취가 나네.
근데 아니, 큰 실수를 할 뻔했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합니다. 이리 오시죠.
This'll sting a little.
오류.
초연 냄새. 솜털이 어딜 보고 계십니까?
나비아 프로토콜 활성화. 전군 위치로.
음...
동남풍이 부는구나. 아, 어라?
해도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침투제파 투입. 봐주는 거 없습니다.
뭐야? 이상한 게 있네.
제공권 사수.
타이밍은 맡길게요.
같이 놀아요, 선배님들.
아까와 다를 겁니다. 처리해.
네가 선사해드리죠.
좀 아껴 쓰시지 그랬어요.
흉덱이냐 이것도? 어우, 존나 아프지.
좀 아,
이 따위 실력.
사기군요.
더 발버둥 쳐보세요. 이 따위 실력으로
모든 이들에게 기와
좀 아껴 쓰시지 그랬어요.
힐. 아,
제법인데요?
정말 개 망겜 사이드네.
더 발버둥 쳐. 이 따위 실력.
迷わない。道を開く。流されず。
따위 실력으로 제법인데요?
좀 아껴 쓰시지.
음, 이 정도입니까?
모두에게 자비로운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봐주는 거 없습니다.
아베스타 드라이브 활성화!
정상화!
출력자.
부드럽게
어울려.
강매는 찌릿할걸요?
이 정도입니까?
물대포 발사!
음.
정상화!
마지막은 출력자 변수 교자 오류 비사 오류.
진심으로
<laughs> 저런, 당신의 비밀은 결코
죽느냐 사느냐.
투자는 역시 부동산이죠.
비상, 비상.
필살기!
이번엔 무리하지 않겠어. 막을 수 가라.
제이나가 있네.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어차피 사라질 테니까.
もう負けない。
동남풍이 부는구나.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저 발버둥 쳐보세요.
다. 왜 이렇게 덥지?
부는구나. 잘 지켜봐주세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바지라 트랜스폼 탈출합니다. 물러나세요.
위협행위 대응.
동남풍이 부는구나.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말로 할 때 들으시죠.
위력 최대로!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어라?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소용없어요. 타이밍은 맡길게요.
출력 상승.
저에게 힘을 빌려주세요.
와, 씨, 미친. 몰랐네.
시끄럽군요.
아, 살짝 빨리 냈다 이거. 배리 용이 안 될 텐데.
조용하게 만들어드리죠.
아, 됐네?
대기 모드 변경.
타이밍은 맡길게요.
됐으면 됐고.
어, 미안해요. 자, 예, 예. 변신 중엔 무적이다.
자, 고해내시죠.
정상화.
투자는 역시 부동산이죠.
와, 씨.
정화를 시작하겠다.
천사님, 잠시 날개를 빌릴게요.
글써본 위대하다?
맡길게. 어라?
쓰러져라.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참 그런가?
여기. 거기까지다.
네가 자, 사이드
거기까지. 시야를 제어 완료.
아, 그냥 달려!
고해내시죠. 당신의 진실을.
까쭈 등장!
바지라 트랜스폼 미안해요.
거기까지다.
동남풍이 부는군.
여기. 거기까지다.
고통이 무엇인지 가르쳐.
거기까지다.
주인님의 전동 메이드 루나
아, 왜 이렇게 세지?
경로 개선 완료.
신기하네.
빛 앞에서 숨을 순 없다.
<laughs> 어, 왜 이렇게 쌤?
거기까지다.
아니, 이거 너무 센데? 이상, 이상할 정도로 센데? 음.
내 활약은 많이 눈부실 거야.
이건 어때? 성가시네, 애송이들.
가자! 드 가자!
잠시 날개를 빌릴게요. 동남풍이 부는구나. 주문하시는요 나간다고. I am using a 힘내라 나의 주인님.
어디 해보시지.
지하에는 달콤한
봐봐, 이거.
무적이다.
디저트와 함께
그게 뭐죠? 이건 어때?
달콤하게.
모든 것을 잃었을지라도 앞으로 나아간다.
벌써 반피네.
동남풍이 부는구나.
경로 개선 완료.
도망칠 생각.
치워야 했을 벌 받을 시간이.
이건 어때?
여기.
컨디션이 너무 안 모두에게
모르셨나요, 주인님?
여기.
행복한 추억을.
던질게요.
거기까지.
봐.
아우,
씨알에프 제어 완료. 여기 거기까지다.
저녁 차려야 하는데.
투자는 역시 부동산이죠. 타이밍은 맡길게요.
살짝 시험해볼까?
모두들 절 지켜봐주세요.
당신의 비밀은 무엇이죠?
미안해요.
당신의 진실. 고통이 무엇인지 가르쳐드릴까요?
할까요? 벌써 지치면 안 되지.
음, 그게 뭐죠?
또 땀은
너무 다쳤어, 병아리들.
모르셨나요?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고통이 무엇인지 가르쳐드릴.
타이밍은
어디?
I like
고통이 훌륭하군요.
어라?
미간 선사해드리죠.
투자는 부동산이죠.
하늘에서 칼을 조심해야 한다고 배운 적은 없겠지.
그래도 살긴 했네.
안 그래?
리듬 게임을 모드.
Defensive 패널 전개.
죽겠네 이제. 살았네?
먹어라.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당신의 비밀 완벽.
모든 것을 잃었을지라도 앞으로 나아간다.
살았네? 근데 왜 쟤, 왜 케이지
적을 섬멸하겠다.
미간 선사해드리죠.
때리냐? 도발 걸렸나?
귀찮.
도발 걸렸구나.
정직원.